예, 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분노에 대한 말씀을 나눴는데요. 주님께서는 그 분노와 더불어서 우리에게 또 한 가지 주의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누군가를 경멸하는 것, 우리의 언어, 우리의 말을 잘 다스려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의 언어, 우리의 말을 어떻게 잘 다스릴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11월 12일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시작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분노 다스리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분노는 그야말로 백해무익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분노를 우리가 빨리 잠재우지 않게 되면 우리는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더 무서운 심판에 놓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분노에서 나오게 되는 말, 그리고 증오, 경멸, 이러한 것에 대한 심판입니다. 분노는 살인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분노보다 더 심한 것이 바로 라가라고 욕설을 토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라가라는 욕설은요, 상대방을 나쁘게 보이도록 이야기하는 모든 말을 포함합니다. 즉 편견, 시기, 중상모략, 투기, 타인을 깎아내리는 무책임한 말, 음모, 헛소문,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이 라가에 속하는 욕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욕설을 하는 사람마다 유대 나라의 최고의 법정인 산헤드린 공회에서 이들은 심판을 받아야 될 중대한 범죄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그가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엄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미련한 놈이라는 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 가치 없는 사람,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서 어리석게 만드신 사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말로서 자기 기만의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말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저 어리석은 인간 같으니라고. 어떻게 하나님이 저런 인간을 만드셨나, 이렇게 말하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련한 놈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도전하고 있는 것이나 똑같은 말입니다. 야고보서 3장 9절 말씀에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 인간을 저주하고 증오하기 시작할 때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선전포고를 감행하는 것과 같다. 여러분, 이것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우리 각자에게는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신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을 우리가 중상모략하고 그들을 라가라고 욕하고 미련한 놈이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 도전하는 것이고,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아주 중대한 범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Jesus께서는 지금 살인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안에 있는 분노, 그리고 누군가를 경멸하고 증오하는 것, 이것 자체도 살인죄에 해당한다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은 살아가시면서 누군가를 미워하고 경멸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있습니다. 남을 미워하고 욕한 적이 있나요? 저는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들이 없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모두 누군가를 경멸하고 또 누군가를 비웃고 욕을 했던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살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를 경멸하고 누군가를 증오하는 것 자체만으로도요, 그것이 살인죄에 해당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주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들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 사회가 오늘 주님의 말씀에 비추어 본다고 한다면 얼마나 살인적인 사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사회가 이토록 분노에 차 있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우리는 잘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될 것은요, 지금 주님께서 단순하게 물리적인 살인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지금 우리의 속사람, 즉 우리의 마음의 죄까지도 살인하고 있다고 충격적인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누군가를 인격적으로 대하지 않고 그를 내심 경멸하고 돌아서서 뒷말하고 험담하고 비판하는 것 자체가 살인과 똑같은 죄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사회가 살인이라고 말하는 살인죄는 우리가 보는 일각 정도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죄까지 따지고 본다면 우리가 실제적으로 살인하는 그 죄는요, 무궁무진하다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 1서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여기서 형제라는 것은 이웃을 뜻하죠. 나와 가까이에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가까이 있는 사람을 미워하고 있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지금 살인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를 증오하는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평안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평안이요 소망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그 미움 때문에 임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평안과 안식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겠어요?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미워하고 경멸하고 분노하는 것은요, 내 손해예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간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 그 예배 받아주시지 않는다니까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지금 예물을 드리고 나에게 예배를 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과 화해하지 않으면 나는 너희의 예배를 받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진정으로 나에게 예배를 드리려면 그 사람과 화해하고 와서 나에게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지금 Jesus께서 산상수훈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곳이 바로 갈릴리였습니다. 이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는 사흘길이에요. 그런데 지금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냐면 너희가 지금 갈릴리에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사흘길을 걸어서 예루살렘에 갔어. 그런데 너의 마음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나 증오하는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흘길 다시 돌아가서 그 사람과 함께 화해를 하고 다시금 제물을 가져와서 나에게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이 관계 회복의 문제를 주님은 아주 중요하게 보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예배라는 것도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도 살인죄에 해당하는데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간다고 한다면, 정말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죽어야 돼요. 우리는 그 자리에서 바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구약의 율법에 의하게 되면 살인한 사람은 살인으로 그 죄를 갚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누군가에게 분노하고 증오하고 경멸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살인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미움과 증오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것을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예요. 바로 우리 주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나가게 되면 주님께서는 그 문제를 우리에게 풀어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책임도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먼저 사랑의 손길을 내미는 것입니다. 화해하는 거예요. 그에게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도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죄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여러분, 화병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미움을 삭히지 못해서 생겨난 병이 바로 화병이라는 거예요. 이 화병이라는 것은 미워하는 대상을 죽이지 못해서 그것이 너무나 억울해서 생기는 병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을 죽이지 못해서 자신이 죽어가는 병이 바로 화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의학적인 용어로요, 자가 면역을 무너뜨리는 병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러한 미움의 병, 증오의 병, 경멸의 병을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 23절, 24절에 그 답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단에 예물을 드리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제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네 형제와 화해하라. 그리고 와서 예물을 드려라. 예, 그렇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님께서는 이 관계의 회복의 문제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즉 우리 안에 미움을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탄이 우리로 하여금 예배를 제대로 못 드리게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내가 예배 드리기 위해서 교회로 출발할 때 아내와 사소한 말다툼이 있게 하면요, 주님 앞에 예배를 온전하게 못 드리는 거예요. 교회 다 와가지고 주차 때문에 내가 화를 내면요, 주님과 올바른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평상시 교회에서 잘 지냈던 사람이 갑자기 나를 피하고 나와 인사도 하지 않으려는 모습을 바라볼 때 우리는 예배를 제대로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마귀의 전략, 이런 마귀의 걸림돌에 우리가 넘어지게 되면 그날 예배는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제대로 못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지 못하고 이웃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지 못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가 아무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6장 11절에서 17절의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마음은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제발 6일 동안 제대로 살다가 주일에 예배를 드려라. 그리고 악한 세상에서 너만은 선을 베풀며 살아라. 그리고 예배에 와라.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이에는요, 언제나 문제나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미움이나 분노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Jesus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그것을 풀어야 된다. 화해해야 된다. 해결해야 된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너희가 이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풀어내지 못하면 너희의 앞날이 어떻게 될 것인지도 확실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끝까지 관계를 풀지 못하게 되면 끝내 법정에 서야 할 것이고 옥에 갇히게 될 것이고 결국 지옥과 같은 죄에 묶여서 너희의 삶을 비참하게 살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에베소서 4장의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두지 말라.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화를 내지 않을 수 있겠어요? 어떻게 분을 내지 않을 수 있겠어요? 어떻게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하지만 그러한 마음, 바울은 기한을 줍니다. 하루를 넘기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을 오래 두게 되면요, 마치 폭탄의 내관과 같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아주 무시무시한 파괴적인 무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뿐만 아니라 나 또한 다치게 되는 그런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마귀는 이 틈을 이용해서 우리를 계속해서 넘어지게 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평안을 빼앗아가고 소망을 빼앗아가고 참된 안식을 빼앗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는 제6계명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새롭게 우리에게 해석해 주시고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라는 것은 단순하게 살인범이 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것은 분노하지 말라는 것이고, 화가 나더라도 그 분을 오래 두지 말라는 것이고, 또한 가까이 있는 사람을 경멸하지 말라는 것이고, 욕하지 말고 험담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런 어리석음에서 자유롭지 못해요. 누군가를 경멸하고 무시하는 말을 했다가 관계가 어려워진 적이 저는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을 통해서 정말 무섭게 깨닫는 것은 이것이 살인죄라는 것을 저는 몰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알았습니다. 이제는 정말 그것을 멀리하고 나 때문에 누군가 상처를 입었다고 한다면 그 사람에게 연락해서 내가 그때는 몰랐었어. 내가 그때는 어리석었어. 잘못했어. 용서해줘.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전하는 저부터가 회개합니다. 저 때문에 상처받으신 분들이 있었다고 한다면 부디 긍휼의 마음으로 저를 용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도요, 미움을 가슴에 품지 말고 분노를 가슴에 품지 말고 증오를 가슴에 품지 말고요, 이것을 빨리금 해결하고 풀어내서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주님의 복이 막힘이 없는 그런 탄탄대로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분노하고 경멸하고 증오하는 것은 살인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것을 깨닫습니다. 누군가를 살인한다는 것은 단순하게 물리적인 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있는 분노와 증오, 누군가를 경멸하는 것까지도 살인죄에 해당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새롭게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주님, 그렇다고 한다면 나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살인에 해당하는 죄들이 있었습니까? 주님, 나를 용서해 주시고 또한 내가 누군가에게 그런 상처를 주었다고 한다면 그에게 긍휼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용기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이러한 미움과 증오와 분노로서 내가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참되게 예배할 수 있는 참된 예배자, 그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이 말씀 가운데 순종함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선한 영향력, 이 땅 가운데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